자, 시장의 공포가 다시 한번 몰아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때린다는 걸 알고 맞으니까 훨씬 좀 덜 아프죠. 그죠? 자, 제 영상 못 보시고 대응을 안 하셨으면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그리고 지금도 엄청 놀라신 분들 좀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뉴스는요, 차트를 완성시키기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비트코인이 밤사이에 한 5% 정도 급락을 보여주면서 우리 리플을 포함한 모든 알트코인들이 지금 추풍 낙엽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런 공포스러운 상황에서는 무조건 우리는 비트코인 움직임에 주목을 일단 해야 됩니다. 그죠? 자, 먼저 제가 이전 영상에서 짚어드렸던 거 비트코인 관점 요거부터 복귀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 영상 처음 보시고 처음 설명 들으시는 분들은 말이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무슨 말인지 지금은 잘 몰라도 그냥 듣고만 계셔도 됩니다. 나중에는 하나씩 다 이해가 되실 거거든요. 자, 먼저 1월 중순부터 만들어진 요 예쁜 harmonic dip Gartley 패턴, 요게 이제 컨펌되고 나서 거의 2차 익절 구간 여기 0.618 되돌림 요까지 이제 올려주는 급격한 되돌림이 나왔는데, 자, 지금 보시면 여기 나온 파동 있죠. 고점 만든 파동. 요게 마지막 파동 같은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뭔지는 아직 정확하게 잘 모르겠지만 하나가 뭘 더 남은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그렇다면 여기 최고점부터 내려온 파동이 조정 파동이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보다 한 단계 더 작은 프랙탈에서는 여기가 이제 새로운 파동의 시작점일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 부분이 시간적으로 지금 너무 길어지고 있죠. 그래서 여기는 뭐다? 여러 가지 파동이 조합된 짬짜면 파동, 복합조정이라 하는 건데 한 요 근처쯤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요 내려오는 게 지금 플랫으로 떨어진 건지 뭔지 정확하게 카운팅이 안 되는 부분이 있지만 이렇게 지금 정직하게 추세선이 벌어지는 걸 보니까 요 부분은 이렇게 확산 삼각형일 가능성이 높겠다. 그러면 이렇게 A, B, C, D, E로 파동 매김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요 확산 삼각형 같은 경우에는 요 마지막 E 파동, 요 파동이죠. 요게 여기 A, C를 연결하는 AC 추세선, 요거를 overshooting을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 저점까지 갈 수도 있다고 제가 정확하게 얘기해 드렸고, 지금 요 저점을 살짝 훼손시키는 스탑 헌팅이 나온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어요. 자, 지금 요 부분 뜯어보시면 지금 급락이 나오고 나서 반등이 나옵니다. 반등이 나오고 다시 내려서 박스권을 이렇게 형성하죠. 그리고 요 박스권을 깨는 상승이 나온 다음에 이게 스탑 헌팅이죠. 그런 다음에 이 저점을 깨는 이 하락 파동, 딱 그 텔레그램 방에 올려드린 거 기억나시죠? 요런 3마켓 패턴이다. 요거랑 지금 정확하게 그림이 일치가 하죠. 이제 상승이 나왔다는 겁니다. 자, 차트는 모든 투자자들의 심리 싸움의 장이기 때문에 요런 프랙탈이 자주 반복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요 내리고 있는 마지막 파동 요거를 좀 뜯어보면요. 이런 식으로 A, B, C 지그재그로 떨어졌다고 보는 게 합리적입니다. 그죠? 자, 급격하게 내린 요 부분이 이제 하나의 충격 파동으로 카운팅이 되고, 여기 요렇게 요거 뭐죠? 요거 아담과 이브죠, 그죠? 주지 and 뷰지 패턴. 요게 나오면 어쩐다 했습니까? 여기 봉우리 깊이만큼, 요 깊이만큼은 100% 하락을 할 수밖에 없다 말씀을 드렸어요. 기억나시죠? 자, 그리고 파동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A, B, C 이렇게 flat인데 C파가 극단적으로 짧은 미달인 flat으로 나왔고, 요 마지막 파동이 지금 중요한데요. 이런 식으로 1, 2, 3, 4, 5가 연장된 터미널 패턴으로 나왔다. 자, 이런 터미널 패턴은 1파랑 4파랑 만나야 되죠. 지금 만났죠, 여기서. 자, 그러면 이렇게 확산 삼각형이 마무리가 된 거니까 요 파동이 생성된 시간보다 빠른 시간 내에 최소 여기 D포인트 요까지는 급격하게 되돌려야 되겠죠. 자, 그렇게 된다면 A, B, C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A파의 61.8% 이상 되돌렸고 이 저점까지 훼손을 시켰으니까 일단 그럼 뭡니까? 불규칙 flat이죠. 불규칙 flat인데 이런 불규칙 flat의 경우에는 일반적인 요래 N자 형태의 불규칙 flat 아니면 C파가 A파의 161.8% 이상 길게 나오는 요런 연장 flat 두 가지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럼 대충 고마 대충 피보나치를 꺼보면, 자, A파 대비 1대1 길이로 나오게 된다면 여기 요 구간 근처 D파를 살짝 넘는 상승이 나오겠죠. 자, 그게 아니고 이제 C파가 길게 좀 연장이 돼서 나온다면 1.618 여기 고점 근처까지 요래 올라오는 겁니다. 자, 지금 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시장이 바닥으로 막 냅다 꽂으니까 아, 이거 진짜 어째야 되지? 손절해야 되나? 튀어야 되나? 오만 생각이 막 다 드는 겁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말이 조금 어렵게 느껴지시더라도 계속 듣다 보면 무슨 말 하는지 다 이해되실 거예요. 서당계도 그 뭐라 합니까? 3년이면 뭐 다 한다 합니까? 그죠? 자, 우리한테 지금 공포가 온 게 아니고 기회가 찾아온 겁니다. 오늘 막 리플 매수하기 정말 좋은 날이다. 돈 벌러 가봅시다. Let's go! 자, 중요한 on-chain 데이터를 좀 살펴볼 건데요. 보시는 지금 이 차트는 글로벌 M2 유동성 차트 들어보셨죠? 시장에 돈이 얼마나 풀려 있는가 요거를 알려주는 차트거든요. 지금 검은색으로 표시된 거 요게 이제 트럼프 1기 때 글로벌 유동성 움직임이고요. 빨간색 지금 요래 진행되고 있는 거 요게 이제 트럼프 2.0 정부 들어서고 나서의 움직임입니다. 정말 지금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죠. 보통 이 미국 대통령 취임 이후에 약간의 횡보나 조정 이후에 그런 다음에 이제 달러 인덱스와 유동성이 완벽하게 decoupling이 되면서 달러 인덱스는 떨어지고 이 위험 자산들은 상승하는 이런 패턴이 있거든요. 특히 이제 공화당 대통령, 트럼프 공화당이죠. 공화당 대통령이 당선되는 경우에는 그런 특징들이 더 명확하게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글로벌 M2 유동성 차트가 중요한 이유가 이 유동성 차트를 갖다가요, 비트코인 차트가 정확히 한 3주 정도 따라서 움직입니다. 후행을 한다는 말이에요. 유동성이 어째 움직이냐에 따라서 비트코인 움직임을 미리 예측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이 바이낸스 테더 차트 기준으로 한 88K 근처를 찍어줬는데 지금 만들어진 비트코인 요 저점이 당분간 유의미한 저점이 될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 고점 대비 한 20% 정도 하락을 한 거라서 지난 사이클들 대비해서 조정폭이 좀 적다, 그래서 아직 더 큰 조정이 올 거다, 이렇게 분석들을 많이 하시던데 그때는 이 시장 파이가 지금보다 좀 많이 작았죠. 근데 지금 전체 거래소의 선물 포지션 청산 규모가 지금 실시간으로 거의 한 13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한 거의 2조에 육박하는 금액인데요. 이런 유동성을 지금 다 빨아먹었으니까 추가적으로 더 저점 갱신이 굳이 필요할까, 이런 생각이 저는 좀 들고요. 마켓 메이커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그 정도의 이제 큰 낙폭을 지금 만들어내려면 훨씬 더 많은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좀 쉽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이제 crypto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런 건 더 어려워질 거라고 보고요. 비트코인을 만들기 전에 사토시가 썼던 글에도 보면 비트코인 가격이 나중에 높아질 텐데 가격이 높아지면서 자연스럽게 변동성 또한 줄어들고 안정적으로 변할 거다, 이렇게 말을 했었죠. 자, 우리 리플 차트 보겠습니다. 지금 3,000원이 간당간당한데 요래 divergence도 떴네요. 지금 말이 필요 없죠. 제가 괜히 5,000원 근처에서 그래 막 팔아라고 팔아라고 노래를 불렀겠습니까? 자, 이거 리플 제가 차트 보면서 이 설 되기 전에 말씀을 드렸었어요. 지금 우리 리플도 신고가를 경신한 이 시점이 기존 보유자들의 영역, 즉 이제 수익 실현을 위한 자리라는 거고, 자, 여기 이렇게 비트스탬프 차트 제가 보여드리면서 4,900원 넘으면 익절 좀 제발 하라고 여러 차례 강조를 드렸죠. 자, 그리고 리플이 지금 이렇게 한 달 넘게 수렴을 하다가 상방으로 이탈을 했는데, 제가 여기 앞에 나온 파동이 이 임펄스 너무나도 이게 충격 파동스럽다 말씀을 드리고, 이게 4파 조정 그리고 5파 마지막 상승이라고 보고 있는데, 이게 제가 생각하기엔 한 5,000원 근처까지 갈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크게 조정이 좀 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자, 제가 이쯤치에서 이제 내릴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막 저보고 미친놈이라고 욕하시던 분들 지금 다 어디 가셨어요? 자, 고점 대비해서 지금 거의 40% 하락이 나온 상태입니다. 그래도 리플은 좀 긍정적이라고 보는 게 여기 이 매물대가 쌓여 있잖아요. 요 근처에서 지금 지지가 살짝 나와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계속 말씀드렸던 대로 요 3,500원 밑에 요 구간에서는 그냥 여유가 되시는 만큼 리플은 꾸준히 매수만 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 자, 리플 큰 그림으로 1차 목표가는 변한 거 없습니다. 11달러, 원화로 이제 15,000원, 16,000원 그 정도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는 만약에 여기서 좀에 뭐 한 파동 정도 더 빠져주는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4시간 봉 기준으로 작은 매물대가 하나 있죠. 여기가 이제 2,700원, 600원 그 사이 구간인데, 이 구간에서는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하기 정말 좋은 자리라는 거, 자, 요거 참고하셔서 수익 넘치시길 바라겠고요. 아, 그리고 이 스톰엑스 이 물렸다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던데, 아, 형님들 제가 이런 거 진짜 하면 안 되는 코인이라고 몇 번을 말씀드렸어요. 이거 시총 보세요. 시총 뭐 이 족밥찌 끄레기 누가 봐도 이 김치 코인인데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진짜. 자, 이 스톰엑스 4시간 봉을 보면요, 지금 여기 이렇게 80%짜리 큰 상승이 나왔죠. 거래량이 뭐 양껏 첨가가 됐습니다. 이런 장대 양봉이 딱 나왔는데, 자, 이런 구간에서 뭐 너도 나도 막 올라타겠죠. 여기 막 달라붙겠죠. 그리고 나서 이 장대 양봉 크기랑 비슷한 거래량이 실린 이 꼬리가 긴 도지가 나왔어요.
자, 이게 만약에 여기서 더 올라갈 놈이었으면 이 도지 캔들 있죠. 이거 몸통 위에 봉이 이게 생겼어야 됩니다. 이래 이래 막 이래. 자, 이렇게 강한 음봉이 나오니까 뭡니까? 요 세 개 캔들 딱 보면 이브닝 스타죠. 우리말로 저녁별 캔들. 여기서 이미 이거는 끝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래 막 실실 빼다가 이래 윗꼬리 긴 양봉 하나 뜨죠. 여기 이런 데서 못 털었던 거 여기서 다 터는 겁니다. 자, 지금 일봉으로 크게 봐도 여기서 지금 거래량이 제일 역대급으로 터졌죠. 이거 진짜 제가 냉정하게 말씀드리는데 지금 이거 이런 데서 물리셨으면 언제 또 올라서 탈출시켜줄지 이게 저도 장담을 못 드리겠습니다. 이런 스톰엑스 같은 김치코인들은 안 하는 게 답이에요. 양봉 긴 거 이래 막 뽑으면서 우주 끝까지 갈 것처럼 오르다가 한순간에 이래 패대기 치핀다 아닙니까? 안 그래도 이 알트코인들은 리스크가 크다 하는데 이런 건 진짜 장난 없어요. 진짜. 알트코인 잘 모르시겠으면 투자하실 때 이 코인 마켓캡 여기 보시고 이제 김치인지 아닌지 그것도 귀찮으시면 그냥 이 업비트 있잖아요. 업비트에 있는 정보 요거 보고 이 시총이 얼마나 되는지 요 정도만 확인하셔도 큰 화는 면할 수가 있다. 다시 한번 제가 강조드리고요. 자, 그러면 어떤 알트코인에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는 거냐, 요게 좀 궁금하실 것 같은데 지금같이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시기일수록 진짜 우리가 좀 생각을 잘 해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유틸리티성이다. 쓸모가 있냐 없냐, 이게 제일 중요하다는 말이죠. 당장에 막 아까 스톰엑스 맹크로 막 불나방 같이 이래 막 상승에 덤벼들면서 도박을 할 게 아니고 진짜 이 코인이 펀더멘탈적으로 훌륭한 코인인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지금보다 뭐 좀 더 편리하고 이롭게 만들 수가 있는 이 목적이 있는 코인인지 아닌지, 기술적 분석이 아니라 이런 기본적인 분석도 우리가 진짜 제대로 투자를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아닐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자, 제가 오늘 앞으로 우리 crypto 시장이 발전함에 따라 반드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우리한테 이런 조그만 수익이 아니고 세대를 물려줄 수 있는 진짜 이 부를 가져다 줄 코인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런 거를 이제 같이 좀 얘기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어쩌면 우리가 crypto 시장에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도 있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만약에 시간을 되돌려서 이더리움이 처음 판매됐던 가격 0.3달러, 단돈 400원에 이더리움을 살 수 있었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그리고 솔라나를 0.2달러, 300원에 가질 수 있었다면 여러분은 지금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요? 자, 제가 감히 장담하건대 10년 뒤 우리 블록체인은 모두 다 사라질 것입니다. 제가 어그로를 끌기 위해서 강하게 좀 말씀드린 것이지만 전혀 터무니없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블록체인과 완전히 동일한 문제를 훨씬 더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근본적인 질문을 하나 던져볼게요.
블록체인이 기존 시스템보다 나은 점은 무엇일까요? 비트코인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가 2008년 10월 31일 날 작성한 글을 보면 잘 나와 있거든요. 신뢰할 수 있는 제3자가 없는 새로운 전자현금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라고 적혀 있죠. 신뢰할 주체가 없더라도 신뢰를 제공할 수 있는 무신뢰성을 제공한다는 겁니다. 블록체인은 탈중앙화되고 분산화된 시스템으로 분산된 검증자, 이걸 이제 우리는 노드라고 부릅니다. 이런 노드들이 서로를 감시하고 경제 원리에 따라 시스템이 유지되고 있는 것이고, 신뢰해야 하는 중앙의 주체를 여러 노드들을 통해 분산하는 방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을 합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 거래 내역이 기록되는 장부를 각 노드마다 하나씩 작성을 하고 실시간으로 이 장부들이 일치하는지 위조 변조가 없는지를 확인을 해서 신뢰를 만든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블록체인의 가장 큰 문제점은 모두가 잘 아시는 것처럼 비용적인 측면에 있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필요한 만큼의 데이터를 처리하려면 너무 많은 비용이 든다는 거죠. 여태까지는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조금 덜 탈중앙화를 시키는 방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블록체인의 속도, 우리가 이제 TPS라고 하죠. 초당 몇 건의 transaction을 처리할 수 있는가. 이런 확장성을 확보하는 과정에서 블록체인의 가장 중요한 구성 요소인 탈중앙화의 희생이 따르고, 이것은 곧 블록체인의 유일한 존재 이유인 무신뢰성에 대한 희생을 의미하거든요. 자, 그런데 탈중앙화, 속도, 그 무엇도 희생하지 않으면서 매우 저렴한 비용으로 무신뢰성을 제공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바로 ZKP라고 불리는 영지식 증명이 그 해답입니다. 자, 이 영지식 증명이라는 게 그렇게 뭐 특별하게 새로운 기술은 아닙니다. 암호학 분야에 있어서는 아주 오래된 이론으로 1986년도부터 사용된 개념이거든요. 어떤 상태나 문장이 참이라는 것을 증명할 때 그 문장의 참이나 거짓 여부를 제외한 다른 어떠한 것도 노출시키지 않고 그 정보의 유효성을 증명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쉽게 예를 들자면 누군가가 비밀번호를 안다는 사실을 증명할 때 비밀번호가 무엇인지 또는 몇 글자인지 이런 비밀번호에 관련된 정보를 하나도 알리지 않고 그냥 비밀번호를 안다 라는 사실만 증명하는 방법입니다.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의 블로그에도 꽤 오래전부터 영지식 증명에 대한 심도 깊은 글들이 올라오고 있고, 실제로 이더리움 레이어 2 네트워크 중에서 ZK rollup이라고 부르는 여러가지 체인들에서 영지식 증명 기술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영지식 증명 기술의 상용화는 이미 시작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양자 컴퓨팅처럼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곧 있으면 레이어 1에서도 사용이 가능할 만큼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둘 다가 준비될 것입니다.
하지만 비탈릭도 알고 있고 대부분의 개발자들도 지금 잘 알고 있지만 숨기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같은 이런 잘 돌아가고 있는 블록체인을 영지식 증명 기반으로 전환하는 것은 매우 어렵고 비효율적인 작업입니다. 아시다시피 2022년 9월 이더리움은 비트코인과 같은 작업 증명 방식을 과감하게 포기하고 지분 증명 방식 POS로의 전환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한번 컨센서스를 변경하는 무리수를 두면서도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영지식 증명 기반으로 변경하려는 로드맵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쉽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통화를 제공하기 위한 방법이 공중전화에서 휴대전화로 바뀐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공중전화의 통화 품질을 아무리 개선하고 심지어 공중전화 부스에 에어컨과 히터를 설치한다 하더라도 휴대전화로 대체되는 것을 막을 수는 없었겠죠. 블록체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비트코인처럼 기술을 넘어서 신념적인 믿음을 기반으로 하는 자산의 성격을 띠는 것들은 예외겠지만 이더리움과 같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영지식 증명이라는 더 나은 기술이 점점 더 상용화가 될수록 기존에 있던 블록체인을 아무리 개선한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대체되는 것을 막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이죠. 삼성전자에서도 영지식 증명 기술을 활용하는 스타트업에 투자를 공격적으로 하고 있고, crypto 업계에서는 가장 영향력이 큰 VC 중에 하나인 해시드에서도 영지식 증명 섹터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 최고의 보안 기술업체 라온시큐어 김태진 전무는 지난달에 열린 개인정보 기술 포럼 세미나에서 영지식 증명 기술의 중요성에 대해서 필수 불가결한 요소라고 강조를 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곧 한국은행과 시중은행들이 CBDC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이거든요. 여기서도 영지식 증명과 관련된 보안 기술 테스트가 핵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위메이드에서는 영지식 증명기술 개발센터까지 설립할 정도로 공격적으로 R&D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이나 삼성, 엔비디아 등의 세계적인 IT 기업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거의 모든 IT 기업들의 대결이 장이 되고 있죠. CES에서도 우리나라 영지식 스타트업인 지크립토가 무려 2년 연속으로 최고 혁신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GK 보팅이라는 서비스를 선보여서 수상을 했거든요. 영지식 증명 기술을 활용한 투표 시스템을 만들어서 현재 투표 시스템의 단점을 보완하는 기술입니다. 전 세계 IT 신기술 공개의 장인 CES에서조차도 영지식 증명을 이용한 서비스가 최고 혁신상을 수상하고 있는 바로 지금이 우리가 여기에 대한 가치 투자를 하기 최고로 적합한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몇 가지 기준으로 리서치를 해봤거든요. 애초부터 영지식 증명 기반으로 설계가 돼서 나온 레이어 1 코인 중에서 몇 가지를 선별해서 앞으로 미래가 기대되는 코인을 제가 하나 찾았습니다. 자, 바로 이 코인인데요. 부득이하게 아직 시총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제가 모자이크 처리를 했습니다. 차트도 보면 지금 고점 대비해서 거의 마이너스 70%가량 가격 조정이 이어지고 있고, 저점 매물대 근처에서 지금 거래량도 유의미하게 터져주고 있기 때문에 아마 지금이 최적의 매수 기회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코인을 꾸준히 매수를 해서 모으고 있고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해시드를 비롯해서 굵직굵직한 VC들의 초기 투자가 있었던 코인이고, 그리고 tokenomics도 보면 인사이더들의 물량이 상당히 제한되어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가격을 핸들링하기 어려워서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가 투자하기 좋은 코인이라는 판단을 했습니다. 자, 제가 찾은 이 코인을 오늘 여러분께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이 crypto 시장에 아무것도 모르고 뛰어들어서 셀시우스 사태, 그리고 루나 사태, FTX 파산까지 이 시장에서 최고로 큰 사건이라는 것들을 직접 제가 다 겪으면서 포기하려고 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결국 스스로 일어났고 지금은 이제 크게 돈 걱정을 하지 않는 정도까지 성장을 했는데요. 혹시 예전에 저처럼 지금 많이 힘드신 분이 계시다면 제가 드리는 이 정보가 약소하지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유 받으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지금 보시는 제 영상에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눌러주셨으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5528-2156, 010-5528-2156번으로 영지식이라고 문자를 한 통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영상 끄시면 종목 공유 못 받으세요. 자, 문자 보내신 분들은 바로 다음 순서로 따라와 주시면 되는데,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을 살짝 내려보시면 이렇게 댓글 쓰는 공간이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댓글을 한 줄 남겨주시면 공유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신 휴대전화번호 뒷 네 자리 있죠. 예를 들어서 2156 문자 완료, 이렇게 글을 쓰시면 모든 신청이 마무리가 됩니다. 간혹 악의적인 업자분들이 이런 정보를 이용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 나름대로 최소한의 필터링을 하는 거니까 조금 귀찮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데, 저는 이런 종목 공유를 빌미로 시청자에게 먼저 연락을 한다던가 금전 요구 같은 거를 일체 하지 않으니까 사칭에 각별한 주의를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고요. 제가 공유해드리는 이 종목으로 우리 모두가 따뜻한 2025년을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